바로 자, 기본 동작 단전호 준비. 밑으로 하나, 앞으로 하나, 위로 하나, 옆으로 하나. 기우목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먹치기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압축. 카운트 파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압축. 스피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압축. 카운트 시작. 바로 차렷. 공격수 준비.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압축. 스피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압축. One two 하나, 둘, 셋. One body 하나, 둘, 셋. One upper 하나, 둘, 셋. One hook 하나, 둘, 셋. One two upper hook 네 번 연속 하나, 둘, 셋. 바로 차렷. 우자세 하나, 좌세 둘, 우자세 강의자 일 번 하나, 둘, 이 번 점프 하나, 둘, 삼 번 한 발 점프 하나, 둘, 사 번 앞에서 뒤로 하나, 둘, 오 번 뒤에서 한 바퀴 하나, 발 바꿔 둘, 손가락 눈높이. 자, 우리 노란 띠는 제자리 앉아. 명상 자세. 육 번 하나, 하나, 둘, 셋. 발 바꿔 둘, 칠 번 하나, 둘, 팔 번 하나, 양발 착지 둘, 전해법 일 번 하나, 이 번 하나, 삼 번 하나, 일 번 하나, 이 번 하나, 삼 번 하나, 일, 이, 삼 번 시작. 둘, 바로 발차기 준비. 뒤꿈치 차올리기 하나, 안다리 차기 둘, 바깥다리 셋, 앞차기 하나, 찍어차기 하나, 옆차기 하나, 뒤꿈치 차돌리기 하나, 뒤돌려차기 하나, 앉아 돌려차기 하나, 뒤차기 하나, 발 바꿔. 뒤꿈치 차올리기 하나, 안다리 둘, 바깥다리 셋, 앞차기 하나, 찍어차기 하나, 옆차기 하나, 뒤꿈치 차돌리기 하나, 뒤돌려차기 하나, 앉아 돌려차기 하나, 뒤차기 헛, 바로 빵 준비 하, 일어선. 후방 준비 하, 일어선. 왼손 좌측방 준비 하, 뛰어. 일어선. 오른쪽 우측방 준비 헤이, 일어선. 자, 우리 노란 띠는 제자리에 앉아. 좌전방 준비. 왼쪽 하, 일어선. 우전방 준비. 오른쪽 헛, 일어선. 좌회전 측방 좌자세 하나, 한 바퀴 도는 거 하나, 빨리 저쪽 일어선. 우회전 측방 준비 하나, 일어선. 우자세 하나. 자, 우전 하나, 우자세 후글라브 준비. 앉아야죠. 하! 빨리 넘어가. 발 바꿔. 강영이 뒤로 좀 가세요. 좌전굴 준비. 왼쪽 구르기 하! 후글라브 준비. 둘, 바로 구르기 연결 받고 좌전굴 앞으로 굴 하! 우전굴 앞으로 굴 둘, 앞으로 굴 풍차 하나, 둘. 풍차 두 번, 샷! 둘. 바로. 일 단 연결 족슬입니다. 시작! 방향 전환, 우자세 잡으세요. 오른발 앞에. 시작! 차렷! 낙법 연결입니다. 왼쪽을 먼저 하겠습니다. 준비! 앞구르고 전방부터 시작! 전방! 후방! 빨리 좌후굴, 좌전굴, 뒤돌아 좌전방, 좌회전 측방! 빨리 돌려. 네, 일어서시고 뒤로 입어. 오른쪽 한번 하겠습니다. 오른쪽. 준비! 시작! 우후굴, 우전굴, 뒤돌아 우전방, 우회전 측방! 공중회전 낙법 좌자세 하나, 헛! 일어서 오른쪽 갑니다. 뒤로 돌아서 출발! 일어서 공중회전 하나, 빨리 쓰고 오른쪽 둘, 일어서 하나 둘 점프! 빨리 방향전환 오른쪽 출발! 하나! 빨리 방향전환 오른쪽 출발! 경례! 바로! 자, 손등 마주대기 준비! 이쪽이 처치 다 해야죠. 시작! 빨리 일어나고 교차! 자, 이제부터는 손등이 다자마자 해야 돼. 왼손! 밀고 당겼어야죠. 둘! 어, 힘 좀 주고요. 밀고 당겨야죠. 하나, 둘. 왼손! 전환보법 시작! 자, 빨리 나 다자마자 해야 돼. 손 다자마자. 손 다자마자.
반대열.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잘했습니다. 다음 팔로키. 바깥 손목, 안 손목, 양 손목, 두 손에 한 손. 오른손만 할 거야. 파워 시작. 하나, 둘. 얼른 제야 쓰시고 안손목 안에서 잡을 때 시작. 그리고 파워, 파워. 양손. 더 힘있게 잡아줘야죠. 바깥쪽. 네, 뒤에서 잡을 때 준비. 뒤에서 어 파워로 잡으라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허술하게 잡아? 네. 자, 반대편 준비. 더 많이 앉아야 파워를 넣을 수 있어. 안손목. 이현지 좀 더 세게 잡아줘야 돼. 힘쓰는 모습이 보여져야죠. 힘쓰는 모습. 좀 더 세게 잡아주세요. 좀 더 강하게. 뒤에서 파워 백. 그렇지. 마주 보시고 차렷 경례. 바로 다음 하나 둘 밀고 들어가야죠. 다음 교차 칼로키 들어가. 다음 앉아 시작. 하나 둘. 다음 안스목 어깨 띄우고 돌려 잡아서 자, 양손 준비.
아는 데까지 우리 노란띠 하얀띠는.